아름다움과 트렌드에 민감한 요즘 여성분들, 아름다움이 필요한 것은 단연 피부뿐만이 아닌데,
어, 내 남자친구 요즘 이상해.
왜?
아니, 자꾸 어깨에 기대도 피하고 왜, 그- 왜 그러냐고 물어봐도 대꾸도 안 하고 좀 이상한 것 같아. 나한테 뭐 냄새 나나?
나도 비슷한 일 있었는데 오늘 출근하는데 뒤에 선 사람이 궁시렁대는 거야. 머리도 감았는데 말이야.
아휴, 그게 다 두피에서 나는 냄새 때문이야. 이거 한번 써볼래? 뭔데?
진짜? 뭐야? 그런 거 없애는 것도 있어?
정수리 소취제. 음. 악취의 근원을 싹 잡아주기 때문에 하루 종일 향기로운 냄새가 나거든.
어머, 그런 것도 있었어?
그럼
어, 향 좋다.
음, 향 좋지?
정말 이걸 뿌리면 머리 냄새가 뿌리에서부터 사라지는 건가? 앙증맞은 크기의 스프레이를 머리 위에 골고루 뿌리고 톡톡 두드리는 친구분들, 거참 신기해 보이는 물건일세? 저기요, 지금 뿌리고 계신 게 뭔가요?
아, 이거요? 정수리 소취제예요. 이게 이제 그 두피에서 나오는 불쾌한 냄새를 없애주기 때문에 얼마나 향기롭고 좋은지 몰라요.
아, 사용해보니까 어떠신데요?
향이 골고루 퍼지면서 두피가 뽀송뽀송해지는 느낌이에요.
정수리 소취제? 과연 어디서 만들어진 거지? 찾아보니 오랫동안 다양한 의약품으로 가정의 편의를 제공하고 있다는 제약회사. 바로 이곳에서 오늘의 정수리 소취제가 만들어졌다는데,
안녕하세요.
어, 예, 안녕하세요.
네, 제가 아까 정수리 냄새를 없애주는 제품을 보고 왔는데요.
아, 예, 이 제품을 보시고 오신 것 같은데요.
아, 예.
이 제품은 그 머리 냄새가 오랫동안 나지 않고 향도 은은하게 오래 지속되는 좋은 제품입니다.
어, 그럼 이 제품은 정수리에만 쓰는 제품인가요?
아니요, 꼭 정수리만 쓰는 건 아니고요. 뭐 담배 냄새랄지 발냄새, 겨드랑이 냄새 등 악취가 나는 곳에 사용하면 좋은 제품입니다.
모든 악취의 근원부터 잡기 때문에 다양한 부위에도 사용할 수 있다는 기능성 정수리 소취제. 손안에 쏙 들어갈 크기의 스프레이라서 휴대하기도 간편하겠다. 그런데 이 제품이 만들어진 계기가 좀 남다를 것 같은데 혹시 좀 물어봐도 될까요?
그 생각보다 많은 분들이 그 정수 냄새 고민을 많이 하시더라고요. 그래서 이 정수 냄새를 없애는 방법을 이제 디지털 퍼퓸 기술과 적용을 시킨 거죠.
어, 디지털 퍼퓸이 뭐예요?
아, 지금 보시면 이제 디지털 퍼퓸이라는 게 우리가 일반적으로 향이라는 게 뭐냐면 이제 향을 감싸는 기능을 가지고 있어서 이제 악취를 이렇게 못 나가게 하는 거거든요. 근데 이 디지털 퍼퓸은 기존의 그 악취를, 두피에서 나는 악취를 분해하는 기술을 가지고 있어요. 그래서 향을 아주 근본적으로 다 억제를 하는 기능을 가지고 있기 때문에 한번 뿌려주면은 오랫동안 그 두피 냄새가 없어지는 제품이라고 할 수가 있습니다.
어,
프랑스의 조향사가 탄생시켰다는 이 특수 기술로 에티켓 지키기는 물론 오랫동안 두피 상태를 깔끔하게 보존해준다는 신개념 헤어 아이템. 여기에다 트렌드에 민감한 여성분들을 위해 또 한 가지 배려를 했다는데,
네, 동성 데어 스칼프는요, 총 그 향이 세 가지로 나눠져 있습니다. 그래서 또한 정수리 소취제로서 국내 최초 제품이라 할 수가 있는데, 이게 보시면 저희 제품의 그 일러스트가 굉장히 아름답잖아요. 그래서 여기 일러스트 보시면 back hug를 부르는 향, 그래서 굉장히 안아주고 싶은 느낌을 연출한 거고, 또 하나는 이제 키스를 부르는 향, 그리고 자신감을 부르는 향, 총 세 가지로 나눠져 있습니다. 저희가 앞으로 더 남성들이 좋아하는 향을 더 추가적으로 계획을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여성의 그 완성은 향수라고 할 수가 있는데, 이제 머리엔 데오스칼프로 여러분의 완성도를 높여주세요.
퀴퀴한 머리 냄새에 걱정만 하지 말고 싹 잡는 게 훨씬 좋겠죠? 기능성 정수리 소취제로 헤어 에티켓 사수해보시길.